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일영 국회의원입니다. 인천 연수구에 제 지역구를 두고 있고요. 국회에서는 산업통상자원 중소기업벤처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중소기업발전협회 창립 사 주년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직접 가서 축하드려야 되나 국회에서 일이 있어서 영상으로 대신합니다. 저는 상임위원회에서도 우리 중소기업 발전을 위해서 법 개정, 제정을 비롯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서도 우리 중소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발전해야 고용이 늘어납니다. 중소기업이 발전해야 뿌리 기술이 더 발전합니다. 중소기업이 더욱더 커져야 우리나라 경제가 튼튼해집니다. 우리나라 중소기업 발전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 여당 간사를 맡고 있는 국민의힘 한무경입니다. 먼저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 사 주년을 맞이하여 기술특례 상장제도를 활용한 Scale-up 전략 세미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미나를 준비해 주신 유재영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중소기업발전협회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당면한 다양한 애로사항을 신속하게 진단하고 해결책을 찾아주는 길잡이와 같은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세미나의 주제인 기술특례 상장제도 역시 은행 대출 등 자금 조달이 힘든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 숨통을 터주는 매우 유용한 제도입니다. 이 자리를 계기로 위기에 처한 중소기업이 다양한 제도와 정책이 활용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성장을 위해 앞으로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 여러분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가 중소기업의 경영보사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변화, 더 행복한 구리시 시장 백경현입니다. 먼저 사단법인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 창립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협회 발전과 회원사 발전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김태섭 초대 회장님과 유재영 회장님, 그리고 협회 임원 여러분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창립총회 때부터 함께 해왔기 때문에 협회에 많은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 경제는 중소기업의 성장과 경쟁력이 국가경제 발전에 밑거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협회와 회원사가 상생의 정신으로 더욱 노력하시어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해 주실 것으로 굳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에 함께하지 못해 매우 아쉽지만 마음으로 여러분의 건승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포구청장 박강수입니다. 먼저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 창립 사 주년 기념 이천이십삼 스타트업 Scale-up 세미나와 엔젤 투자위원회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릴 수 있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는 회원들의 권익을 대변하며 중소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해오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중소기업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시길 바라며 오늘 세미나에 참석하신 회원 여러분께서는 변화하는 경영 환경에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수립하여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포구도 금융지원, 특별보증을 비롯하여 실질적인 중소기업 소상공인 육성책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지역경제의 근간인 중소기업 회원사님들의 건승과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